주연이 배고파서나
좀 그런 것들을 전부 없애주자. 이렇게 쓰지, 물도 좀 덜 쓰고 차도 좀 덜 타고 공장에 물건도 좀 덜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보자. 그렇게 해서 어른들이 약속을 한 거예요.
친구들과 이천이십이 년도에 환경을 주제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. 매월 다른 주제로 환경 살리기에 아이들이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. 이번 달에는 아이들과 가정에서 어머님들과 실천을 하고 잘 실천이 되었을 때에 아이들이 만든, 어, 종이 저금통에다가 액수를 채워주셔서 좋은 환경단체의 좋은 뜻으로 잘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달식을 갖게 되었습니다.
네, 오늘 진천에 있는 예담수 어린이집을 찾아와서 우리 어린이들이 환경기금을 조금씩 모아왔던 거 전달식을 하면서 저희들한테 기부를 해주셔서 제가 와서 친구들과 간단하게 환경 수업을 어, 탄소 중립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했습니다. 삼, 사 세 반이라서 했는데 아이들이 집중도 잘하고 또 나무도 직접 풀을 뜯어서 붙여가면서 모래도 뿌려서 나무도 심는 어, 그런 행사를 했는데요. 우리 친구들이 잘해주고 저도 아주 즐겁게 아이들이 어, 조금이나마 환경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